<laughs> 준비팀들 수고하셨어요, 목사님. <laughs> 와, 이거 짐 남원 제일하고 운봉 제일하고, 어우, 남원 제일에서 거의 빔 프로젝트하고 스피커하고 음향시설 거의 다 갖고 왔네. 운봉 제일 거하고. 하, 참. 야, 이 준비팀 지금. 아. 목사님들 수고하셨어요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안에 이제 거의 다, 안쪽에 거의 다 됐어요. 아유, 짐 봐. 남원 제일로 갈 거예요. 아유, 참. <laughs> 저기서 모 목사님. <laughs> 자, 안에 거의 다.